구로의 랜드마크이자 지역사회의 공공공간인 친환경 공원 디큐브 썬플라워 파크. 이곳은 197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연탄을 제조해온 연탄공장 단지였다. 3만 5천여 제곱미터에 달했던 연탄공장 단지에서는 하루 300만 장 이상의 연탄을 만들어내며 수도권에 거주하는 수백만 인구의 난방을 책임져왔다. 그렇게 32년 동안 연탄을 제조해왔던 공장은 연탄 수요가 적어지며 2002년 문을 닫게 됐고 연탄 공장 부지는 현재의 복합문화 공간으로 꾸며지게 됐다. 19,000여 제곱미터의 디큐브 썬플라워 파크는 네덜란드의 조경회사 오이코스 디자인에서 설계한 것으로 봄이 되면 10만 송이 꽃이 만개하는 광장과 770석 규모의 야외 공연장 등 다양한 테마 공간을 비롯해 세계적인 아티스트의 조각 작품까지 전시돼 있다. 이 공원은 해바라기 모양으로 설계됐는데 이것은 태양을 따라 움직이는 해바라기의 밝고 힘찬 기운을 투영시키고자 한 것이다.
연탄 공장이 이렇게 멋진 꽃잎 광장으로 또 재탄생을 했고.
외국에도 그런 경우가 많아.
어.
이런 무슨 저 봉투
음.
만드는 공장을 그대로 그냥 놔두고
네.
네.
renovation 해가지고 유명한 그 미술관 만들고 그런 게 있어.
음.
미국 저 뉴욕에서 한 2시간 가는 거리인데
그쵸.
네.
진짜 낮에 보니까 밤에만 내가 와서 지나간 것 같은데 멋있네.
네네.
무슨 갈 데가 많은데 어디 먼저 가고 싶어? 어느 쪽으로?
여기가 예전에 연탄 공장이었잖아요.
그렇다 그래.
그거를 또 기념해 놓은 곳이 있다고 해요.
그걸 기념을 이렇게 보기엔 없을 것 같은데.
네.
한번 우리가 찾아서 가봐요.
찾아가 봐야지 뭐.
한번 가보시죠.
<laughs> 같이
네.
같이 가죠.
가봐요.
예.
자, 이쪽에 보니까 <laughs> 그 연탄 공장을 기념하는
자,
네.
전시품들이 그대로 또 있네요.
일단 이게 지금 석탄을 운반하려면 선로가 있어야 되지.
그쵸.
여기 순서대로 번호가 다 설명이 돼 있어요.
디큐브 썬플라워 파크엔 연탄을 테마로 한 특별한 전시 공간이 있다.
skyA&C.